근데 요즘 가끔 탱커 연습한다고 라인 안 됐는데.
나,
가슴이가.
아니야, 짬뽕이.
나,
자리야 자리야 보조아, 자리야 보조아, 자리야 보조아. 야,
가슴 안 하면 하, 해도 정말 해도.
디바 보조아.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요.
알.
있어요.
빼봐, 빼봐, 빼봐. 광열아, 빼봐, 빼봐. 코너까지 빼봐. 어.
주방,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요.
이 층 간다, 이거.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요.
이 층 가나, 정문 가나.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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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정면, 정면,
정면, 정면.
낚시야 이거 낚시야.
정면, 정면.
한두 분다. 야, 낚시야.
어나 죽을 것 같겠다.
다리야 다리야 다리야.
알갈, 알갈, 알갈.
주방 있니?
알갈.
라인 보조아, 라인 보조아 고정, 라인 보조아 고정, 라인 보조아 고정, 라인 보조아 고정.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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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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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야, 너네 그만 좀 맞아. 거기 가면 힐 안 돼.
자.
라인컷, 라인컷.
아, 목이야 내 다리. 나와 이씨.
어,
알갈.
야, 가능?
야, 야, 거기. <laughs> 그래. 어, 일 층.
어이. 어?
어, 호가.
아야야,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어?
어, 어, 주방 잘
헐.
어?
맞췄다.
가스폭 살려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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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라도 도망갈게. 다 죽어도 돼. 루시오
어, 뽕, 뽕
각폭 살았어? 터지면은 마음 아파?
어어어.
살았어.
어, 설. 야, 뭐야?
어, 어, 못 사는 중, 못 사는 중.
어어어, 못 살아, 못 살아. 나 산, 산, 산.
아, 개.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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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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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봐.
왜? 왜? 어,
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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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십 가는 그냥.
비행기 달려, 비행기 달려. 나 죽어도 빠질 거야.
아이?
자리야 보조아, 자리야 보조아, 자리야 보조아.
나, 난 루시오 안 보이는데.
디바 보조아, 디바 보조아.
형님, 가도 돼.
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피, 피, 피.
아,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얘들아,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주방 있어.
방금 터질 뻔했다, 씨. 망치 썼나?
주방 빼고.
막았다.
어, 누웠어.
야, 너.
안 막았는데, 안 막았는데, 안 막았는데, 누웠는데.
알갈. 라인 카드 힐 밴.
다 터졌다, 다 터졌다.
디바 오른쪽으로 돌려. 디바 오른쪽으로 돌았어. 디바 오른쪽, 디바 오른쪽.
다, 다 필인데, 씨발.
다 피일인데, 우리.
아, 아깝다, 씨.
보였다.
아, 우리 탱커 세 명 다 있었으면은 이거 밀었, 막, 막았었겠다. 아깝다.
<laughs> 뒷걸음질 잘하네.
다 넣었었는데.
<laughs> 뒷걸음질 잘하네.
<laughs> 거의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
총총총총 잘 가네. <laughs> 문어크야.
<laughs>
잘하네. 그러다가 죽는다. 자리야 보조아, 자리야 보조아.
오, 씨!
자리야 보조아. 짤방 없는 거. 자리야, 오른쪽에, 자리야.
알갈, 알갈.
어, 아이. 초월았지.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루시오 부조화.
어, 너네 어디까지 가?
아, 페페 잡을 수 있었는데, 씨.
어, 개뽕대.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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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어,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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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나 힐 좀 주면 안 될까, 똥꼬야?
알아. 몰랐지, 몰라.
똥꼬 앞, 앞, 앞으로 놔줘.
나 주방에 있어요.
동열, 아까부터 아스라이 일 인 자탄 걸거든, 조심.
네. 너구리 컷, 너구리 컷.
아리아 유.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와, 이거 막았어, 미친.
오른쪽에 자리야.
알갈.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야. 라인 부조화. 야타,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아이고. 어, 그레이님 살려.
그래, 자고 있었네.
뭔데 힐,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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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소리 들리냐?
삥. 내 입으로 되는 소리. 삥, 삥.
오늘 털, 오늘 왜
네, 네.
광열아.
이래.
광열아.
텐션 좋네.
주방 줄까요? 주방 줄까요?
그러면
안돼, 막아줘.
아나 힐 밴.
잠깐만.
아, 잔다.
자리야 부조화야, 자리야 부조화.
오, 주방으로 나왔다.
어이.
아, 힐 밴이야. 자, 자리야, 자리야, 왜.
오른쪽에 자리야, 오른쪽에 자리야, 오른쪽에 자리야.
알갈, 알갈, 알갈.
어, 이게 왜 접이야?
야?
라인 딸피, 라인 힐 밴 딸피.
나왔다. 방 안에 자리야.
알갈.
석양 붙어볼래? 야타. 야타 보고 디바.
다시, 다시 앞에.
디바 필.
아, 이게 내가 초근접이라서 망치 원래 못 막은 건데.
제가, 제가 딱, 주방 딱 드렸죠.
주방 나이스다.
아, 내 정도 더 아,
나 망치만 더 찍을게.
호가지.
현재 송하나 디바. 우리 디바 말고 상대.
상대 상대.
아이씨, 주방에 막혔다.
아, 나 간다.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알갈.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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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제발, 제발 자리야, 제발 자리야. 제발 디바, 제발 디바, 제발 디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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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디바 일 배. 아나 딸피, 아나 딸피.
하나, 하나.
어! <laughs>
나님, 나님, 나님. 아, 술 먹고 싶다, 갑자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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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나왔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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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일 인 자탄 걸어, 그냥.
루시오 돌진이다.
라인 일 배.
라인 필, 라인 필이다. 라인 필이다. 못 잡나, 이거.
알갈. 야, 쟤네 불이네?
막았다.
안 막았는지.
아, 나, 난 안 했는데?
알갈.
이발방. 아, 방금 존나 싫어.
아, 반다.
아, 이걸?
와, 안 돼. 막턴 하면 될 것 같은데.
다 같이 나가.
근데 막턴, 아, 되나, 이거?
음, 막지랑.
아, 돼, 돼. 아, 루시오
아니, 그, 아예, 브리, 브리 직결로 넣어서.
힐 밴에 걸어야지, 뭐, 저겠어. 간다.
와, 랠리가 나와.
아,
밟긴 밟음.
디바, 디바필, 디바필, 디바필.
기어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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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팡.
아, 맞다. 아씨.
라이벨, 라이벨, 라이벨.
아, 나 케어 안 되나.
아, 망한데.
아, 싸발.
나 못 살린다. 나도 못 산다.
온라인 억장 무너지는 한숨 봐.
아. 그냥 우리 다 잘하고 있어. 나 때문이지, 뭐.
아, 그래요. 고현님 때문이에요.
악장 무너져. <laughs> 아, 진짜 내 탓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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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아.
쏘리. 네, 방벽 없다.
어,
와, 씨, 방금 날아가는 거 봐라.
라인 보자.
어디에?
아, 루시 필, 루시 필.
아, 루시우 탈출해.
알갈, 알갈.
아, 이게 왜 제압이야?
브리 부좋아, 브리 부좋아.
아니야.
까비.
야, 이거 라인 부자가지고 불이 부자던가.
도리도리 한다.
라인 부좋아 보려고?
아니, 라인 걸지 말고 불이 걸라고.
어, 브리 걸어.
불이만 걸. 개, 어, 개식, 개식.
브리만 걸어? 알아.
어, 주방 잘못 갔다.
아, 브리 너무 깡패 아니냐, 지금?
아, 뒤에 불이 싸발.
어, 자리야 에너지 없으면 진짜 계약하다, 근데. <laughs>
내가 맞브리를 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브리 견제를 존나 해야 돼. 라인, 라인이 같이 뺏겨주고 브리 견제만 존나 해야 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야, 빨리 골라.
선택권은 나한테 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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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그래 오늘?
예,
왜 안 하다 안 와, 안 와.
야, 야, 야.
어?
하나
야, 알았어, 알았어,
하나 하나 하나
봐, 하나 봐.
알았어.
<laughs> 개무섭겠다. 개무섭겠다. 다섯 명이서 달려들어.
어.
아, 존나 무섭겠다, 진짜. 열 무섭다.
그니까.
힐 밴, 애들 다 힐 밴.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죽어도, 죽어도 애들 죽여줘.
나, 나 침대에 누워있을게.
대충 죽여, 대충 죽여, 대충 죽여, 대충 죽여.
나 죽이러 갈게.
나이스, 가자. 나이스 루시우, 와.
와, 킹감 루시우.
와, 나이스 루시우. 라인 온다. 어?
어어? 광열이 살려, 광열이 살려, 광열이.
어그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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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만. 음, 나이스.
내가 돌진대를 안 박혔는데.
아야, 힐. 알갈.
아, 있어요. 가방 본 거예요.
라인 보조, 라인 보조.
아.
다 죽었고.
우리 초월 없어요. 초월 없어, 초월 없어.
다 탔고.
아이씨.
오, 나이스.
들었는데.
아, 야, 서로 라인 없어, 서로 라인 없어.
됐어.
자리, 저긴 자리도 없어.
빨리 없다, 저기. 나펑.
광열이 하이 또.
나 자는 중.
야, 야, 송하나 뭐야?
아프.
왜?
어, 살려줘, 살려줘. 와!
왜, 왜, 왜?
어디 있는데?
깜짝아, 라인 뭐야.
광열이 안 죽어, 광열이 안 죽어. 어, 잠깐만. 우리 라인 힐 밴.
됐어, 됐어, 됐어.
알갈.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어, 야, 라자.
아, 싸발, 녹을 뻔했다.
앞으로 가, 앞으로 밀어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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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봐요.
어디다.
아, 야, 나 누웠어.
우선 탱커들 다 빼고.
아!
아니, 씨, 그못 살려줘.
어, 야.
아깝다, 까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RAY가 계속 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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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 치는데.
아, 못, 못 봤어, 못 봤어.
나도 죽고 나서 봤어.
아, 나 저 멀리.
아,
아, 그 탱크 타면, 탱크 타면 제가, 제가 드림, 제가 해요.
어,
아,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거의 안 보여.
아, 개 아픈데.
알갈, 알갈.
아, 라인 필인데.
나이스.
아, 씨, 망치 또 있어.
내가 막혔어. 없어요. 서도 없어.
어, 배, 어,
오, 야, 야, 야.
아니, 나, 알갈, 알갈, 포가 알갈.
송 하나, 송 하나 봐야 돼, 송 하나 봐야 돼. 어차피 송 하나 있어.
트라이부터, 트라이부터.
아유, 루시오.
어.
야, 걔 루시오.
어, 너.
야, 포가, 포가, 포가 뒤에 루시오가 존나 괴롭혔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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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진짜. 아, 야.
야, 자리야, 자리야.
빼야 돼, 근데 이거 빼야 돼. 안 돼, 안 된다.
아,
형밖에 없어. 빼야 돼.
루시오를 피하면.
어우, 마이클 잭슨 못한다.
<laughs> 뚠,
아.
<laughs> 어,
뚠, 뚠, 뚠,
아이고.
잘하네. <laughs>
뚠.
<laughs> 야, 저거 가수. <laughs>
잘하네. 잘 부른. 우리 이거 어그로 끌어주자. 백도에서.
오케이.
싸움 열어서 우리한테 오게끔 만들면
야, 야, 야.
근데 한 명쯤 저기 남아있을걸?
와, 안 온다.
아, 아야, 야. 아야, 야.
아, 이거.
아, 그 안에 들어가면 힐이 안 돼.
이젠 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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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방금, 방금.
밀자.
어, 살렸어. 다 살렸어, 다 살렸어.
아나 이피. 라인 보조아, 라인 보조아.
아, 씨.
오, 여, 여, 여.
우리 아나 힐 좀, 우리 아나 힐 주고 있어.
알, 알갈, 알갈, 알갈.
아, 진짜 또 망치 뽑고 싶다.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야, 그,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초월 할게.
야, 너네 힐.
아, 씨.
주방 있어요. 어, 주방 잘못 갔다.
알갈.
주방 없어, 주방 없어.
해야 돼. 좀 쉽지 않아.
왜 안?
아, 씨, 주방.
안 돼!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알갈, 알갈, 알갈. 어.
아, 주방 잘못 갔어.
자탄 어디?
나이스.
전 다음 턴 자탄 오겠다.
야, 개새끼야. 야, 개새끼야.
문어 뒤로 빼, 문어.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아, 오,
우리 자리 어깨 해야 돼.
가자.
나이스.
남은 시간 십 초.
우리 네 명 있어요.
아, 맞돌 했는데, 씨.
네 명이야.
아, 솔 도는데.
야, 이거 일 인 자탄 걸어?
이거 조금만 해봐. 이거 비트 온다, 이거. 우리 비트 온다.
아,
알갈.
이 한 번만 더 돌리면 돼. 아, 진짜. 더 빼야 돼, 더 빼야 돼, 더 빼야 돼.
알갈. 라인 힐 밴.
이게 내가 왜 나와.
어, 주방 잘.
나이스.
누가 보자, 누가 보자.
잘,
나이스, 오케이. 구.
라인 꼬인 거.
와, 씨알!
아, 주방이 또 잘못 갔어요. 어, 이렇게 잘. 어. 네, 진짜 주방 예쁘게 해주세요. 어, 하, 한손, 한손 노노노. 아, 아,
왜 이렇게 아파하는데? <laughs>
<laughs> 아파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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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존나 아픈데?
라인 부조화, 지금. 라인 부조화.
알갈.
아.
풀렸다, 부조화. 부조화, 라인 부조화.
아, 내가 더, 아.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요.
우리 아나 해주고 있어, 우리 아나 해주고 있어.
아, 잔다. 됐다.
아니, 초월했어, 초월했어.
알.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주방 있어.
루시오 잔.
달려주세요.
라인 힐 밴.
주방 없어요. 아직 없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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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문병 뒤로 올까.
알갈.
아이고.
아,
와, 도시 이거 뭔데?
아, 진짜 그만하라, 개새끼야.
나이스. 우리 자탄 온다.
나 피가, 씨. 어, 야.
아, 비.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 세 명, 다섯 명 동시 처치.
아, 다리야 차.